민선 6기 1주년을 맞아 춘천문화방송이 마련한 민선 시군정 특별기획, 오늘은 철원군 편입니다. 이현종 철원군수는 지역 발전의 기반을 닦는 데 임기 초반을 보내는데 한탄강 개발 등 미래 비전을 실현하기엔 좀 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박병근 기자입니다.
이현종 철원 군수는 새 집을 짓기에 앞서 기초를 다지는 것처럼 내실을 기한 임기 첫 해였습니다. 꿈과 희망이 실현되는 철원 조성을 위해 조직 개편 등 기반을 닦는 데 주력했습니다.
그 공무원들 조직, 이것을 이제 일하는 조직, 우리 국민들을 위하여서 어떤 일을 해야 할 건지 그런 분야 포커스를 맞추고 조직을 정비를 했고,
또한 경원선 남측 구간 복원이 조만간 백마고 지역에서 착수될 것으로 보여 분단 70주년을 맞아 남북 통일의 중심지로 위상을 높였습니다. 하지만 철원의 오랜 숙원 사업인 한탄강 개발을 위한 현안 해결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고석정에 있는 Y진지의 송호동 이전은 소음 민원에 발목이 잡혔고 포천시 관인상수원 보호구역 해제 문제는 시장 구속으로 진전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민원을 해결하는 그런 문제인데, 민원을 해결하는 그런 분야에서 상호 서로 공통점을 찾아서 이렇게 이제 해결하는 것으로 거의 좀 완료가 돼가고 있습니다.
관인 취수장 문제는 정부와 제도적인 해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철원군은 민선 6기 출범 2년째를 맞아 메르스와 가뭄으로 힘든 지역 경제를 살리는 데 중점을 두기로 했습니다. 구제역까지 겪어 시름이 깊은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해 소상공인 지원과 전통시장 이용하기 운동을 강력 추진하고 있습니다. 분양 시작 1년이 지났지만 입주 기업이 전무한 동송 농공단지 역시 우량 기업 유치에 전력을 쏟고 있습니다. 이현종 군수는 이 밖에 농산물 판매와 청소년 교육, 노인 복지에 역점을 둬 출범 2년째를 이끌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이쪽 현 훈련장에서 안 쏘니까 일단 서로 협의한 대로 바꾸자. 바꿔놓고 서로 있는 문제는 해결하자.
MBC 뉴스 박병근입니다.
이렇게 좀 서로.